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육일 새벽 두 시경 한 일본 남성이 스쿠이 야마유리원에 침입해 열아홉 명이 사망하고 스물여섯 명이 부상을 입는 비극이 발생했습니다. 그는 사건 후 교정 차량 안에서 언론을 향해 자랑스러운 듯한 미소를 지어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사건은 일본에서 단일 범인에 의한 최대 규모의 살인사건으로 범인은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현재 그는 도쿄 구치소에 수감 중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한 여성이 그와 정식으로 혼인신고를 하였습니다. 우에마쓰 사토시는 천구백구십 년 일월 이십일 가나가와현 사가미하라시에 위치한 지식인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우에마쓰 류지는 초등학교 미술교사였고 어머니 우에마쓰 마리는 전문 만화가였습니다. 안정된 경제적 환경 속에서 그는 평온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학창 시절에 그는 간혹 이중인격적 모습을 보였습니다. 겉으로는 활발하고 명랑한 소년으로 반에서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했으며 농구부 주전 선수로 활약하고 학교 행사에서도 중심이 되곤 했습니다. 친구들은 그가 유머가 넘치고 친구들을 자주 웃겼다며 모두가 인정하는 분위기 메이커였다고 회상합니다. 그러나 밝은 모습 이면에는 감정을 잘 조절하지 못하는 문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작은 불만에도 분노를 표출시키곤 했습니다. 예를 들어 교복 허리띠 색깔 문제로 교사에게 지적을 받자 수업 중 책상을 뒤엎고 쓰레기통을 걷어찬 적이 있었습니다. 또한 중학교 시절 자신의 친구가 한 발달장애 아동에게 계단에서 밀려 넘어지자 그는 직접 그 아동을 폭행하며 보복하기도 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그는 대학에 진학해 아버지처럼 교사가 되고 싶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꾸준한 노력 끝에 교원시험에 합격해 초등교사 자격증도 취득했습니다. 그러나 삼 학년 무렵부터 그의 삶은 점차 무너져갔습니다. 유흥업소를 자주 드나들며 쾌락에 빠지고 불법 약물까지 손에 대기 시작했습니다. 성격도 점점 날카롭고 폭력적으로 변해갔습니다. 동시에 그는 쌍꺼풀 수술과 코 성형을 받고 머리도 금발로 염색했으며 등과 어깨에는 문신까지 새겼습니다. 이런 외모 변화는 자연스레 그를 조직폭력배로 보이게 했습니다. 결국 그는 본인이 교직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교사가 되는 길을 포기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대학을 졸업한 후 처음에는 운송회사에 취직했으나 일이 힘들어 몇 달 만에 그만두었습니다. 이후 어린 시절 친구의 권유로 장애인 요양시설에서 일하기로 결정하고 관련 요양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곧이어 스쿠이 야마유리원 장애인 요양시설에서 열린 채용 설명회에 참가했고 같은 해 십이월 그는 요양시설 임시직원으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야마유리원 원내에는 약 백오십 명의 장애인이 장기 생활하고 있었고 사토시의 집은 시설에서 불과 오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 걸어서 출퇴근이 가능했습니다. 입사 초기 그는 친구에게 웃으며 이 장애인들이 귀엽게 느껴지기 시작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처음엔 그들의 폭력적인 행동을 제지하는 게 꽤 힘들었지만 익숙해지고 나니까 정말 귀엽게 느껴진다고 말했습니다. 또 예전 직장에서는 문신을 꼭 가려야 했는데 여기서는 오히려 장애인들이 내 문신을 멋지다고 생각한다며 이곳은 본인에게 잘 맞는 직장이라고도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에서 알 수 있듯이 그는 새로운 일에 대해 상당히 만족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근무 성과 역시 긍정적이었습니다. 임시 직원으로 바람직한 태도를 보였기에 이천십삼 년 사월 그는 무사히 정규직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정규직이 된 후에도 성실하고 적극적인 태도를 유지했고 동료들로부터 신뢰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사 년 무렵부터 그의 태도는 크게 달라졌습니다. 그는 장애인들에게 조롱 섞인 말을 하거나 심지어 신체 접촉까지 하는 행동을 보였습니다. 이런 모습은 상사에게 여러 차례 적발되어 공식적인 주의까지 받았습니다. 사건 후 그는 왜 이런 변화가 있었는지에 대해 일을 하면서 장애인에 대한 시각이 바뀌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는 점차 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의미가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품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가 묘사한 시설 내 현실은 가혹했습니다. 일부 장애인들은 갑자기 소리를 지르거나 머리를 벽에 박고 팔을 할퀴어 피투성이가 되거나 자해로 얼굴이 일그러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본인의 배설물을 가지고 놀기도 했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그를 고통 속에 빠뜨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직원들의 문제도 지적했습니다. 걷는 것이 가능한 장애인을 하루 열두 시간 동안 억지로 휠체어에 묶어두거나 상습적으로 장애인을 때리는 직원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는 한 동료가 장애인을 폭행하는 것을 비판했지만 오히려 동료는 너는 신입이라 그런 생각을 하지 이, 삼 년 후에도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 라며 비웃음을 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는 장애인의 가족들에 대해서도 불만을 품었습니다. 면회를 오는 가족들은 늘 지친 얼굴을 하고 있었고 일부 가족은 거의 오지 않으며 오직 돈 문제만 신경 썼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한 차례 물에 빠질 뻔한 장애인을 구해줬지만 시설 측의 칭찬도 가족의 감사도 받지 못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 경험은 그에게 장애인은 시설에게도 가정에서도 존중받지 못한다는 생각을 굳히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장애인은 불행하고 그 가족도 불행하다라는 왜곡된 신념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은 어디까지나 그의 일방적인 진술에 불과하며 그가 남긴 진술의 진실성은 의문으로 남아 있습니다. 사토시의 광적인 사고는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그는 일루미나티 카드에 집착하기 시작했는데 그 중에는 밥이라는 전설적 지도자를 상징하는 카드가 있었습니다. 카드에는 숫자 일삼공일삼이 적혀 있었는데 그는 이를 억지스럽게 해석했습니다. 숫자를 거꾸로 돌려 삼일공삼일로 바꾼 뒤 일본어 발음으로 번역해 자기 이름과 연결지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선택받은 전설적 지도자라 믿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그는 인터넷에서 자신의 광적인 사상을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 뉴스 댓글란에 글을 남기고 일본의 온라인 방송 플랫폼에도 영상을 올렸습니다. 놀랍게도 일부 네티즌들이 그의 글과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며 지지를 보냈고 그는 더욱 과격하고 왜곡된 사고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십오일 그는 일본 국회의원 오시마 다다모리의 사무실에 찾아가 직접 쓴 편지를 건넸습니다. 그 내용은 섬뜩할 정도로 냉혈했습니다. 나는 요양원에서 장애인을 살해할 것이다. 직원이 적은 밤에 살해할 것이며 먼저 직원들을 잡아둔 뒤 살해를 실행한 후 즉시 자수하겠다. 일본과 세계를 구원하고 세계 경제를 활성화하며 제삼 차 세계대전을 막을 수 있다. 이 년 안에 석방되어 새 신분과 성형수술, 그리고 오억 엔의 경제적 지원을 원한다.
장애인을 죽이겠다는 발언이 충격적일 것을 안다. 그러나 가족들의 지친 얼굴, 공허한 직원들의 눈빛을 보고도 장애인들이 태연히 살아있는 모습을 보면 도저히 견딜 수 없다. 장애인은 불행만을 만든다. 이 편지는 그의 내면에 도사린 잔혹성과 냉혹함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당시 그는 여전히 요양원 직원으로 근무하고 있었는데 결국 이 편지로 인해 해고되었고 경찰에 의해 강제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입원 중 그는 간호사와 의사에게 끊임없이 자신의 극단적인 생각을 늘어놓았습니다. 그러나 의료진은 대꾸하지 않고 무시로 일관했는데 그는 오히려 반박하지 않는다는 건 속으로 동의하고 있지만 용기가 없는 것일 뿐이라 착각했습니다. 그는 장애인을 없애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라는 생각을 더욱 굳히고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퇴원을 위해 그는 일부러 예의 바르고 정상적으로 행동했습니다. 결국 의사는 그가 더 이상 위험하지 않다고 판단했고 입원 십 일 만에 조기 퇴원을 허가했습니다. 이 결정은 불과 사 개월 후 벌어진 비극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육일 새벽 한 시 삼십육 분 사건 당일 사토시는 차를 주차한 뒤 트렁크에서 가방을 꺼내 요양원으로 향했습니다. 깊은 밤 장애인들은 모두 잠들어 있었고 직원들은 대부분 뒤쪽 사무실에 머무르며 한 시간마다 순찰을 돌고 있었습니다. 그는 한쪽 건물의 창문을 깨고 침입했지만 곧바로 살해를 시도하지 않고 먼저 직원들의 방으로 향했습니다. 입 밖으로 소리를 내면 죽이겠다고 위협한 뒤 직원들의 손을 끈으로 묶고 열쇠를 빼앗았습니다. 이후 그는 한 직원을 데리고 방을 하나씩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각 방 앞에서 그는 방 안에 사람이 말을 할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직원이 말할 수 있다고 대답하면 방을 그냥 지나쳤고 말할 수 없다고 하면 방에 들어가 잠든 장애인을 칼로 살해했습니다. 직원은 이 규칙을 간파한 뒤 설령 말하지 못하는 장애인조차도 말할 수 있다고 대답하며 필사적으로 그들의 생명을 지키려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전략 덕분에 많은 방이 무사히 넘어갔지만 곧 사토시가 눈치를 채고 직접 좋은 아침이라며 인사를 건넨 뒤 장애인의 반응 여부로 살해 대상을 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일 층에서만 열두 명을 잔혹하게 살해한 뒤 이 층으로 올라가 방마다 같은 방식으로 범행을 이어갔습니다. 그 결과 추가로 일곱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불과 한 시간 남짓한 시간 동안 그는 사십오 명을 찔러 열아홉 명을 살해하고 직원을 포함해 스물여섯 명을 다치게 하는 일본 역사상 최악의 비극을 만들어냈습니다. 새벽 두 시 오십 분 사토시는 가방을 들고 자신의 승용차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트위터에 세계 평화를 기원하며 아름다운 일본이라는 글과 함께 검은 정장에 붉은 넥타이를 맨 셀카 사진을 올렸습니다. 사건 발생 불과 삼십 분 뒤 그는 차를 몰고 약 칠 킬로미터 떨어진 가나가와현 경찰서로 가 자수했습니다. 보통 이처럼 대규모 살인을 저지른 범인은 정신 이상으로 의심하지만 사토시는 끝까지 본인은 정신에 문제가 없고 맑은 정신으로 깊이 고민한 끝에 이 범행을 실행해야 한다고 판단했다 주장했습니다. 경찰 신문 과정에서도 그는 놀라울 만큼 침착했고 모든 질문에 차분히 답하며 전혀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언어적 의사소통이 불가능한 장애인은 죽어야 한다라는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장애인을 부정한 것이 아니라 특히 이름, 나이, 주소조차 말할 수 없거나 아, 우 같은 소리만 낼 수 있는 사람만을 살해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반대로 그는 말을 할 수 있는 장애인들은 재미있다며 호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런 왜곡된 신념은 그의 사과에서도 드러났는데 그는 피해 장애인의 가족에게는 사과했으나 정작 피해자 본인에게는 전혀 미안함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의 사고는 우생사상을 그대로 반영했습니다. 즉 우등한 사람은 살아야 하고 열등한 사람은 제거되어야 한다는 극단적이고 위험한 발상이었습니다. 이는 인간이 타인의 생존 가치를 임의로 판단할 수 있다는 사고로 역사적으로 엄청난 비극을 낳았습니다. 일본 역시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우생보호법을 시행하며 수많은 신체 정신장애인들에게 강제 불임수술을 집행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 법은 위헌 판결을 받으며 피해자의 기본권 침해가 인정되었고 일본 정부는 법을 제정해 피해자에게 약 미화 이만 이천 달러 상당의 보상금을 지급하고 공식으로 사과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일본 사회에는 장애인에 대한 뿌리 깊은 편견이 남아 있습니다. 요양시설들이 대체로 외딴 지역에 위치해 사회와 단절된 것도 그러한 은폐하는 태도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사토시는 장애인의 가족들이 불행하다고 단정했지만 피해자 가족들의 증언은 정반대였습니다. 한 피해자 가족은 우리 자식이 말도 못하고 자유롭게 움직이지도 못하지만 그가 꿋꿋하게 살아가는 모습은 늘 우리에게 큰 힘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생존 장애인의 가족은 아이의 모습이 어떠하든 가족에게는 소중한 존재라며 단호하게 증언했습니다. 피해자가 너무 많았기에 재판 전 예심 절차는 오래 걸렸고 정식 재판은 사건 발생 삼 년 뒤인 이천이십 년 일월 팔일에야 시작되었습니다. 첫 공판에서 그는 돌연 자신의 새끼손가락을 물어뜯으려 시도하며 이렇게 해서라도 피해자 가족에게 사과하고 싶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법정에서 제지되어 강제로 퇴정 조치를 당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그는 피해자 본인에게는 사과하지 않았고 오직 가족에게만 사과했습니다. 또한 사건의 기본 사실을 이미 인정했기에 재판의 쟁점은 그의 형사책임 능력으로 좁혀졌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사건에서는 변호인이 정신질환으로 인한 무책임을 주장하고 검찰은 이를 반박합니다. 본 사건에서도 변호인은 그가 범행 당시 불법 약물 사용으로 인한 정신 착란 상태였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사토시 본인은 일관되게 정신 문제가 없고 완전히 책임 능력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육일 요코하마 지방재판소는 우에마쓰 사토시의 범행이 극도로 악질적이며 전혀 반성의 기미가 없고 그 행동은 용서받을 수 없다고 판결하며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는 선고 직후 항소를 포기했고 사형은 확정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총 열아홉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피해자는 열아홉 살부터 칠십 살까지 여성 열 명과 마흔한 살부터 예순일곱 살 사이 남성 아홉 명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본 사회에 뿌리 깊게 자리한 수치문화 때문에 많은 유가족들은 가족의 장애가 드러남으로써 가문의 명예가 손상될 것을 우려했습니다. 그 결과 대부분의 피해자들은 재판 기록에서 갑 A, 갑 B와 같은 기호로만 표시되었고 부상자들도 을 A, 을 B 등으로 불렸습니다.
그러나 단 한 명의 유가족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피해자 가운데 가장 어린 나이였던 열아홉 살 소녀 미호의 어머니였습니다. 그녀는 딸이 분명히 세상에 존재했던 만큼 이름은 그 존재의 증거이며 숫자나 기호가 아닌 이름으로 기억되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비록 성은 공개하지 않았지만 그녀는 용기 있게 언론에 미호의 어린 시절과 요양시설에서의 생활사진을 공유했습니다. 이 결단은 다른 가족들에게도 용기를 주었고 점차 더 많은 피해자들이 이름과 이야기를 드러내게 되었습니다. 미호의 어머니는 딸을 향한 그리움을 안고 강하게 살아가면서 피해자를 대신해 앞으로 나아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그녀는 장애인 인권 활동에 적극 참여하며 비슷한 상황에 처한 가족들이 사회적 지지와 이해를 얻을 수 있도록 힘썼습니다. 사토시는 현재 도쿄 구치소에 수감되어 사형수 신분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일본 법률상 사형 집행일은 미리 공개되지 않으며 사형수는 집행 당일 아침에야 통보를 받습니다. 이 알 수 없는 기다림 자체가 심리적 고문이자 극심한 공포로 작용합니다. 법정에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큰소리쳤던 그는 이 년간 장기간 독방 수감 생활을 거친 후 기자들 앞에서 오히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고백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일 그는 요코하마 지방법원에 재심을 청구하며 이천이십 년의 사형 판결을 뒤집으려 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사형 집행을 늦추려는 의도라는 해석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 사월 요코하마 지방법원은 그의 재심 청구를 기각하고 기존의 사형 판결을 유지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충격적인 소식이 일본 사회를 흔들었습니다. 사형수 우에마쓰 사토시가 수감 중 장애를 가진 한 여성과 결혼했다는 보도가 인터넷을 통해 퍼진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도대체 어떻게 이런 흉악범이 아내를 둘 수 있냐며 분노하거나 황당해했고 일부 네티즌들은 농담처럼 나는 아직도 솔로인데 이런 악마 같은 사람조차 결혼하다니 억울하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일본에서는 이와 같은 사례가 전혀 낯설지 않았습니다. 한 사례로 흑색 미망인이라 불리우는 기지마 가나에는 세 명의 남성을 살해한 혐의로 사형을 선고받았지만 수감 중에도 무려 세 번이나 결혼했습니다. 일본 사형수는 보통 독방에 수감되며 면회는 가족과 변호사만 허용됩니다. 드물게 지인 면회가 가능하기도 하지만 최근에는 대부분 신청이 거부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수감자를 지속적으로 만나려면 결혼이나 입양을 통한 법적 가족관계를 맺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여전히 송금을 받을 수 있고 도쿄 구치소 매점에서 판매되는 물품을 선물 형식으로 전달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름과 주소를 기재해 물품을 보내면 가끔은 사토시로부터 직접 감사편지를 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최소 열 명의 여성이 그에게 선물을 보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츠바사입니다. 그녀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사토시와 정식으로 혼인신고를 마쳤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일에 첫 면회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 츠바사의 과거는 불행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열다섯 살 때 그녀는 지적장애가 있는 남성에게 성폭행을 당했는데 성경험이 없던 그녀는 큰 충격을 받았지만 처음엔 부모에게조차 말하지 못하다가 며칠 뒤 부모에게 고백했고 경찰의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가해자는 혐의를 부인했고 증거 불충분으로 입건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일은 그녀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 사건의 여파로 그녀는 기억장애까지 겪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전날의 기억을 잃거나 일상 이외의 중요한 사실을 자주 잊곤 했습니다. 의사로부터 기억장애로 판정받았으나 일상생활에서는 크게 드러나지 않아 주변 사람들은 잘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츠바사는 치료를 이어가던 중 세상을 뒤흔든 우에마쓰 사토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은 그녀의 내면에 복잡한 감정을 불러일으켰고 역설적으로 그녀는 범인에게 강하게 끌리게 되었습니다. 그가 왜 이런 짓을 했는지 직접 알고 싶다는 호기심과 집착은 결국 결혼까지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토시는 재심기각 결정에 불복해 고등법원에 특별 항고를 했으나 기각되었고 원심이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새 증거나 중대한 절차상 하자가 발견되지 않는 이상 설령 최고재판소까지 간다 해도 재심이 허용될 가능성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그는 도쿄구치소에서 약 오 년 사 개월째 독방 수감 중이며 여전히 사형수 신분으로 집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반면 그의 아내 츠바사는 거의 매일 구치소를 찾아가 이십 분간 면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사건이 벌어졌던 스쿠이 야마유리원은 이천이십일 년 전면 리모델링을 완료했습니다. 보안 시스템을 강화했고 인력을 재배치하며 전문 요양 인력을 늘려 장애인들이 보다 높은 수준의 돌봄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